기보에서는 정말 기술만으로 자금을 받는다? 우리 회사는 정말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만으로 기보에서 보증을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궁금하실 거예요. 기술만으로 기보에서 보증받는 쉬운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경영에서 투자까지 원탑 경영지도사 김경중입니다. 기보에서는 기술가치평가를 해서 자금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기업에서 기술사업계획서를 통해서 기술평가를 신청하면 기보에서 기술의 가치를 평가하고 보증을 해주는 형식이에요. 이때 어떤 항목들을 평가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기술개발 전담 조직이 있는지 없는지가 중요해요. 전담 조직은 대체로 우리가 알고 있는 기업부설연구소나 기술개발 전담부서를 말해요. 연구 인력과 공간이 있으면 설립할 수가 있는데 제가 도와드렸을 때는 빠르면 일주일, 또 늦어도 2주면 만들어드렸어요. 회사 자체적으로 연구개발하면서 기술을 또 발전시키고 상용화할 수 있는지 등을 보려고 하는 거라서 꼭 만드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 기술 개발로 인한 수상이나 지식재산권 같은 게 있으면 좋아요. 예를 들어서 장영실상, NET나 NEP 인증, 특허, 각종 면허 이런 것들이에요. 한마디로 표현하면 우리가 가진 기술을 공신력 있는 곳에서 검증받아라. 그럼 인정해주겠다. 그런 거죠. 이 부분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담당자가 아주 쉽게 보증을 해줄 수 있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예요. 마지막으로 기술 개발을 위한 연구 기자재나 생산시설을 갖고 있으면 플러스라는 거예요. 기술사업 계획서에 보면 이런 기자재들의 용도는 뭐고 몇 개나 갖고 있는지 등 보유 현황을 쓰라는 그 란이 있어요. 평가받으려는 기술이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사업에 활용하려는구나 하는 걸 직간접적으로 확인하려는 거예요. 최근에 상담했던 업체는 정말 떡하니 기술만 있어서 연구소랑 특허 만들어드리고 그 다음에 1억 보증 받았어요. 제가 보기에 몇 가지만 세팅하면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최소한으로 만들고 진행했던 건이었어요. 여러분도 최소 그 정도는 만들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이외에도 기술사업 계획서에는 주요 기술 내용, 시장 상황 등 기술해야 되는 부분이 많아요. 이런 부분도 설득력 있게 적는 게 좋고 또 잘 모르시기도 해서 도움을 많이 요청하시는데 저한테 많은 사례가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문의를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또 만나요.